자, 오늘 보죠. 오늘은 오백이십육 쪽 Continuity of Parks, the를 지우시면 됩니다. 자, the를 지우시고요. 지워져 있나요? 책들이? 안 지워져 있어요? 네. 제가 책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저는 또 책을 누구한테 맡기질 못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책을 좀 안 써야 되겠어. 종류를 많다 보니까 오탈자도 이렇게 생기고 그냥 일생에 한 권 써도 될 텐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양해해 주시고. 자, 공원들의 연속이라고 그랬어요. 작품 읽었죠? 작품 읽었는데 나중에 소름 끼치죠, 좀? 안 끼쳐요? 소름 끼쳐야 정상인데? 어? 어? 이건데? 왜 소름 끼쳐야 되냐면, 왜 소름 끼쳐야 되냐면, 첫째로는 그냥, 아, 책을 읽고 있는 사람이 소설 속에 책을 읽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잖아요, 일차적으로. 그쵸? 그 사람이 노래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었어. 영화를 보고 있는 게 아니었어. 그쵸? 어. 이 소설과 가장 흡사한 게, 흡사한 그 스릴을 주는 게 일본 영화 링이야. 몰라요, 링? 고리? 링이라는 의미가 바로 Continuity of Parks야. 링. 이해되셨? 그게 그 영화를, 그럼 링하고 무슨 뭐 링을 걸고 나왔겠어? 왜 작품이 링일까? Circulation이란 말이지, circulation. 순환한다란 말이지. 계속. 왜? 그 티비에서 귀신이 허연 거 입고서 기어 나오죠? 기어 나오죠? 우리는 뭘 보고 있었어요? 영화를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그쵸? 영화 시청자한테 귀신이 기어 나오잖아. 그거 일차적으로 영화로만 봤으면은 어 그냥 그 영화 안에서 귀신이 영화 안에서 다시 영화 안의 현실로 들어왔구나. 일차적인 거. 이차적인 거. 아우! 내가 보고 있는 티비 브라운관에서 나한테 올 수도 있겠구나. 무슨 말이냐면 다시 그 작품 안에서 주인공한테 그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이차적인 것. 나 역시도 영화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브라운관에서 귀신이 나올 수 있겠구나.
자, 우리는 글을 읽었어, 이번에는. 글 속에서 이 사람이 영화를 안 보고 글, 책을 보고 있었다고. 이게 그냥 이 사람이 영화 한 편을 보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달라지는 거야. 그런데 어? 이 주인공이 남자, 아니, 그러니까 주인공이 아니라 남자가 소설을 읽고 있었는데 그 읽고 있는 소설에서 글을, 소설을 읽고 있는 남자한테 중첩이 된 거잖아. 마찬가지로 지금 글을 읽고 있는 이 독자가 나도 글을 읽고 있는데 어? 이 글이, 이 내가 곧 이 남자, 그 글을, 소설을 읽고 있는 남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습니까? 소설과 현실을, 물론 지금 이 글은 소설 속에서의 현실과 픽션과 난픽션이야. 맞죠? 이 소설 속에서 또 소설 안에 우리가 살아, 살아갈 때도 꿈에서 꿈을 꾼 적 있죠? 한 번도 없어요? 꿈을 꿨는데 그 꿈에서 또 꿈을 꾸는 거야. 되게 묘하거든요. 그럼 순간적으로 어렸을 때 그런 경험하면 뭐가 현실이지? 가만있어 봐. 딱 깼어. 오줌 마려서 깼어, 새벽에. 근데 가만있어 봐. 이게 현실이야? 꿈이 현실이야? 꿈에서 다시 또 꿈을 꾼 게 현실. 뭐지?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우리는 앞에다가 메타를 붙여. Meta. Meta, meta. 어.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소설을 현실과 소설 속의 현실과 소, 남, 저기 뭐야, 픽션이 있는 거야. 그런데 또 하나의 큰 프레임 안에서는 지금 그 사건이 진짜 소설이 아닌 나의 현실에게도 중첩이 돼버리는 것. 이런, 그래서 메타가 됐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프레임 스토리라는 말 들어봤어요? Frame story? 프레임이 틀이잖아, 틀. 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갖다가 액자식 소설이라고 그래. 또 frame plot 하면 액자식 구성. 이 말은 뭐냐면 소설 속에 또 각각의 이야기가 들어가. 하나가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두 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근데 대개는 뭐 하나가 또 들어가죠. 어, 그래서 큰 틀 아래서 또 하나의 또 작은 소설이 들어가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그것은, 그러면 내가 제 질문이 영문과 나온 사람들 잘 생각해 보세요. 프레임 스토리와 metafiction과의 차이가 뭘까?
언뜻 보면 비슷한 구조란 말이지. 그러나 언뜻 본 거지 진짜 보면은 이거는 이 안에 이게 들어간 거고 metafiction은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곧 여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거울 속에 거울 속에 거울 속에 거울 속에 거울 속이야. 거울 속에 거울이 아니라 거울 속에 거울 속에 거울 속에 거울 속에 거울 속 이러다 보면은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라고. 그래서 meta를 붙인 거야. 즉 이것은 이 이것과 이것이 서로 어떻게 된다? 얽히는 거, intertwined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렇게 순환, ring, continuity. 이해됐습니까? 그러나 프레임 스토리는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 그 안에서 그냥 하나의 에피소드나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요 차이가 있다. 알겠습니까? 어, 이해를 하면 돼, 이해. 어, 이해를 하고 자기가 복습할 때는 다시 그거를 어떤 식으로 설명할까 하고 아웃풋 한번 시키면 돼요. 어, 그게 중요하다. 프레임 스토리와 metafiction의 차이. 이런 거. 이런 게 시험에 나와야 돼. 원래 영, 영, 문학 시험에는. 그렇잖아요. 어. 근데 이런 건 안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찌 됐건. 그리고 여기서도 공원이 하나가 아니라 지금 parks라고 돼 있잖아. 맞죠? 왜 그러냐면 똑같은 원리야. 지금 소설 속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지금 우리가 자 시작할 때 He had begun이라고 시작하는 이 작품이 픽션이잖아. 그쵸? 그런데 이 픽션 안에서 또 픽션을 읽어버려. 맞죠? 이 픽션 안에서 parks가 나와. 근데 이 안에서도 또 parks가 나오는 거야. 같은 원리야. 똑같아. 우리는 지금 픽션을 읽고 있어. 그런데 이 픽션 안에서 또 픽션이 등장을 해. 그러다 보니까 마치 이게 픽션이고 이게 리얼리티가 돼버려, 논픽션이 돼버리는 것처럼 효과가 돼버리잖아. 이해됐습니까? 어, 이게 픽션이고 이게 논픽션처럼 작품이 딱 끝난단 말이지. 어, 그러나 이거 역시도 픽션이라는 것. 그럼 이걸 뭘 얘기하는 거냐? 이런 소설은 곧, 족, 아, 곧 소설의 허구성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야. 이 metafiction의 반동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사실주의 계열의 소설에 대한 반동이야. 뭐냐면 어차피 소설이라는 것도 사실인 것처럼 보이지 사실은 아니야. 근데 많은 작가들은 사실처럼 보이게 만들거든. 그러니까 읽는 독자로 하여금 아, 소설을 믿게 만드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럴수록 좋은 작가잖아. 그쵸? 영화를 만들 때도 완전히 내 현실, 내 이야기인 것처럼 만들고 내가 뭐 내, 내가 사는 지역이 막 나오고 이름이 등장하고 막 이러면 거기에 확 동화되잖아. 맞죠? 어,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러한 작품도 역시 소설이다. 그럼 한번 볼래? 볼래? 하고서 만들어낸 구성이란 말이야. 이 metafiction이라는 게. 자, 소설 속에 소설이 들어가 버리고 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그쵸? 결국에 이게 리얼리티, 아, 이게 소설이고 이게 리얼리티 같지만 이거 역시도 허구다. 그것이 소설의 본질이다. 소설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알겠죠? 어, 소설의 본질이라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어, 이러한 구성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소설을 갖다가 우리는 metafiction이라고 그런다. 알겠습니까? 처음에 이 metafiction이라는 말은 없었어요. 근데 로버트 스콜스라는 사람이 이제 그 소설에 대해서 fiction and the figure of life, 그러니까 픽션과 어떤 삶의 어떤 그 특징, 어, 즉 우리 삶 역시도 또 하나의 허구가 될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 관점에서 보면은 그럼 뭐가 진짜냐? 뭐가 진짜냐? 어, 이런 걸 봤을 때 어, 그러한 그 비평서에서 어, 이러한 용어가 처음에 처음 이제 metafiction이라는 말이 등장을 해서 그 이후에 그렇다면은 다른 작가들이 이제 그걸 토대로 해서 이러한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냈어요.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 드라마나 영화로 이제 많이 어, 작가들, 작가들 역시 문학 공부하는 사람들이잖아. 당연히. 어, 그러니까 이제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죠. 영화에서 또 이런 거 뭐가 있을까요? 트루먼 쇼. 그렇죠. 인셉션, 트루먼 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다 metafiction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아, 그런 게 metafiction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들한테 설명할 수 있겠죠, 이제. 어, 그렇게 설명하시면 될 거예요. 자, 보다 보니까 이제 처음 부분 보니까 이제 소설을 읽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쵸? 거기 밑줄 그어놓고. 그리고서 이제 이 사람이 소설을 며칠 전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그 소설을 갖다가 사실상 안 읽고 있었대. 뭐 때문에 안 읽고 있었대요? 어, 어떤 사업적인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못 읽고 있었는데 다시 이제 열었죠. 이제 estate 저택이 나오죠. 어, 큰 저택에서 돌아오면서 기차를 타고 그런데 그 plot에 아주 관심이 증가하고 있었대요. 그 다음에 plot뿐만 아니라 뭐 characterize, 어, characterizations까지, 캐릭터들까지 막 다 즉. 근데 그날 오후에 이 사람이 뭐 한 후에 처음에 writing a letter giving his power of attorney 한 후에 변호사한테 자기 위임장 맡긴 후에 두 번째는 또 뭐 한 후에 어 공동 소유에 대해서 누구와 저택 매니저와 공동 소유를 한다 이 말이야. 한 후에 거기까지 끊고 이 사람이 다시 서재의 평온함 속에서 이제 책을 다시 읽기 시작했다 그러, 그러고 있죠. 그런데 그 서재는 어디를 내려다보고 있대요? Park 동그라미 공원을 내려다보고 있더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공원에는 또 oaks가 있다 그랬어요. 그쵸? 참나무가 참나무가 많은 공원이다 그랬어요. Park with its oaks 같이 뭐 동그라미 쳐보고요. 자, sprawl 했다는 말은 팔다리 쭉 뻗는 거죠. 그냥 쭉 편안하게 armchair에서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어, 등을 갖다가 문 쪽에다가 댔다. 그러니까 문을 안 바라본 거죠. 문을 등지고 있는 거죠. 지금 문에서 누가 들어와도 모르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말해서 even the possibility of an intrusion would have irritated him. 뭐예요? 누군가가 침입에 대한 가능성이 뭐를 할지 모른다? 어, 그를 갖다가 irritate 했다는 말은 신경 쓰게 한다는 말이겠죠. 신경 쓰게 할지도 모른다. 그가 그것을 생각했더라면. 가정법에서 if 생략했기 때문에 had he 이렇게 간 거죠. 생각을 한다면 침입할 가능성도 있는데 근데 그것은 굉장히 신경 쓰게 할 수도 있을지 모른다라고 했죠. 그 부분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나중에 어떻게 돼요? 소설 속 안에서 누군가가 책을 읽고 있던 사람 등 뒤로 들어오지요. 킬러가. 즉 이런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Foreshadowing. 복선이라고 그런다.
그리고 나서 자, 오른손으로는 책을 붙들고 있을 것이고 왼손으로는 이 사람이 뭐 하고 있어요? 어, 녹색, 그쵸? 어, 녹색 velvet upholstery 장식품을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고 습관적으로, 그쵸? 어, 왜 이렇게 책을 읽으면 됐다는데 이런 구체적인 책을 독서하는 습관까지 나올까요? 나중에 반복시키려고. 그쵸? 정확하게 이 사람하고 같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나중에 요 얘기가 또 나오거든요. 음. 자, 그래서 마지막 챕터 읽고 있다 이 말이죠. 이제 마지막 챕터까지 갔는데, 자, 그 다음 소설을 쭉 아주 소설이 재밌더라 얘기 나오면서요. 그 다음 문장, 다음 문장 보니까 he tasted 찾으셨어요? 자, the almost perverse pleasure. Perverse pleasure가 뭘까요? 단어 그대로 하면은 어떤 기쁨? 어, 삐뚤어진 기쁨이다. 그럼 이게 뭐냐 이거지. 삐뚤어진 기쁨이. 어떤 걸까? 어, 뭐 음탕한 거 이런 의미겠죠. 어, 그쵸? 기쁨인데 약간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음, 뭐, 뭐, 으흐흐흐 하는 기쁨이겠지. 그러니까 장면이 이제 뭐가 나올까? 좀 어? 에로틱한 장면이 나오겠지. 그쵸? 그리고 나서 그런데 그 기쁨은 뭐 하는 기쁨이냐면 어떠한 기쁨이냐? Disengage, disengage라는 말은 뭐지? engage가 뭐야? 연루시키는 거고 dis가 붙었으니까 떨어뜨리는 건데 이 사람을 어디로부터 떨어뜨려요? 어, things around him. 주변 상황으로부터. 그러니까 뭐야? 지금 내가 어떤 걱정하고 고민거리가 있더라도 그것을 더 전혀 생각하지 뭐 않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 말은 뭐야? 그만큼 책에 열중하고 있다. Engrossed in 하고 있다. 책을, 책에. He engrossed in reading the novel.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 말이죠. 그리고 동시에 뭘 느끼면서 어, had a, uh, he had a rest comfortably on the green velvet of the chair with his high back. 이해되겠죠? 어, 지금 막 열중하는 거야. 막 독서하면서 음, green velvet 뭐 이걸 또 만지작 만지작 거리면서 지금 나와 있고 또 뭐 하면서요? Sensing 하네.
첫 번째로는 아, 손만 대면, 손만 뻗으면은 담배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sensing that, sensing that. 어, 큰 창문 너머에는 뭐가 있다? The air of afternoon danced under the oak tree in the park. 그쵸? 다시 park 동그라미. The oak trees in the park. 됐죠? 이번에 자, 어쨌든 이 park는 아까 그 park랑 같은 park죠? 어. 즉, 여기에 등장하는 park네. 여기에. 그쵸? 여기에 등장하는 park죠, 지금. 두 개, 그 park 같은 park니까. 그렇게 됐고. 막 단어 하나씩 licked up the sordid dilemma. 우리가 뭐 누구야? 윌리엄 워즈워스의 시에서 배웠어. Sordid boon, oxymoron 해가지고 sordid는 뭐야? 야비한, 비열한, boon은 혜택. 그쵸? 그래서 oxymoron이 되잖아. 그 두 단어는 시에서는. 음, 그러니까 야비하고 비열하고 천박한 뭐 이런 말이지. 그러한 딜레마. 그러니까 좀 비도덕적인 딜레마죠. 그렇죠? 그거를 갖다가 licked니까 being이 생략됐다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sordid dilemma라는 건 뭐야? 뭐겠어? 좀 거시기 한 거나, 그쵸? 거시기 아니면은 여기서는 뭘까? 자, 여러분, 여기에 여인이 나오죠, 이제. 읽고 있는 작품 속에서. 자, 지금 이제 이, 이, 이 사람이 책을 읽죠? 이제 여기서부터 일로 들어가죠, 이제. 책을 읽는다라고 하면서 이, 이 내용이 나오네. 자, 이 내용 스토리가 어떻게 돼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둘이서 사랑하는 사이고 이 남자가 또 다른 책을 읽고 있는 남자를 갖다가 죽이는 장면이죠. 근데 이 여자가 이 집에 대해서 알려주죠. 위치를. 가면 뭐가 있다, 뭐가 있다 이 여자가 알려주고 둘이서는 뭐 정열적인 사랑을 나누고 헤어지고 이 남자는 이제 임무 수행하러 가잖아. 그럼 이 여자는 뭐 하는 여자일까? 여자 킬러요? 뭘까? 응? 당연히 부인이지. 이해됐습니까? 부인이야. 근데 이 사람이 아까 집 누구랑 공동소유야? 마누라가 있는데도. 아까 누구랑 공동소유한다고 그랬어?
아까 공동소유 문제에 대해서 누구랑 공동소유의 대리인에게 권한을 준다고 그랬어요? 그렇지, 매니저에게. 그렇죠. 마누라랑 공동소유하는 게 아니라. 이해됐습니까? 어, 그럼 당연히 이 마누라는 뭐가 탐났을까? 이 남자의 재산이. 그리고 estate잖아. 대저택. 그렇죠? 그러니까 젊은 마누라, 늙은 남편, 돈 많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건 정부고. 됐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라는 것은 sordid dilemma라는 거지. 여기서 말하는 sordid dilemma가 바로 요 내용이야. 요 내용 스토리 전개하면 되는 거야. 왜? 작품을 다 읽고 나면은 아, 이게 sordid dilemma가 뭘까? 소, 내가 이거 문제 낸다면 이거 낸다고. Sordid dilemma 딱 밑줄 긋고 이거 서술하시오. 여기서 말하는 sordid dilemma가